동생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언제쯤 이- 서로, 언제쯤 서로 도닥이면서 말을 잘 할 수 있을까?
네. 음. 동생이랑 사이가 많이 안 좋아요?
일체 말을 안 하니까 사, 사이가 좋은지도 안 좋은지도 모르겠어요.
음. 음. 그러면 동생하고의 관계를 좀 볼게요. 네. 동생을 좀 생각하세요. 자, 왼손으로 동생을 생각하고 세 장을 뽑아주세요. 자, 또 세 장을 뽑는데 동생하고의 관계가 회복이, 응?
네.
가능한지 좀 볼게요.
음, 네.
또 세 장을 뽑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제 언니한테 조언의 카드 네 장을 또 뽑아주세요.
네.
음. 동생 같은 경우는 사실상 동생도 눈치를 보고 있어요.
네. 네. 어, 음.
그런데 고집도 강하고 과거에 조금 상처가 있었대요.
어떤 상처일까요?
어. 뭐 여기 타로에서는 어떤 상처까지는 모르겠어요.
네.
근데 상처를 받았다.
어,
상대방으로 인해서 내가 상처를 받았고 지금은 나만 보고 싶다. 어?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동생하고의 관계 회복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네.
그리고 제삼자, 어? 만약에 뭐 결혼할 일이라든가 아니면 여자친구가 생긴다거나 아니면 뭐 부모님이라든가 제삼자 누군가가 투입이 돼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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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둘만이 갑자기 좋아지진 않아요. 어떠한 상황이 벌어짐으로써 조금 그래도 바로 회복은 아니에요.
음,
어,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거고 서로 생각하는 방향이 전혀 틀려요.
음,
본인은 동생을 생각하지만 지금 보, 동생은 누나에 대한 생각이 어, 상처만 있지 사실상은 크게 막 누나랑 내가 친해져야지, 누나한테 내가 좀 다가가 볼까 이런 마음을 갖고 있진 않아요.
음, 음.
그래서 시간을 좀 두고 지금 급하게 어, 동생하고 마음을 어떻게 풀까 이 생각을 하지만 시간이 좀 흐르고 나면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 지금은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지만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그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다시 연결이 된다라고 나오거든요.
네. 음, 다행이다.
네, 시간이 오래 걸린대요.
음, 네.
조언의 카드도 마찬가지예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서로 생각하는 방향이 지금은 좀 틀려요.
음,
음. 음. 지금 당장은 동생하고 뭔가를 또 내가 생각한 것처럼 또 움직였다가 내 생각대로 고집스럽게 움직였다가는 또 감정에 또 폭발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지금은 좀 섣부르고 시간을 좀 서로 두고 둘이서 뭔가를 해결점을 보려고 하지 말고 어쩔 수 없이 제삼자가 투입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말을 하게 되고 서로 그때 지난 일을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오니까 조금만 아직까지는 섣부르니까 조금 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음, 네.
네. <laughs>